안녕하세요. 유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대구시 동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최근 정부가 실수요자에 대한 대출 규제 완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엘티브이 주택담보인정 비율을 팔십 퍼센트 적용과 장래소득 증가가 예상되는 청년층에 대한 디에스알 총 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산정 시 미래소득 반영폭을 확대했습니다. 여기에 초장기 최대 오십 년 주택담보대출도 도입 등을 담았습니다. 다만 제도 시행 시점은 삼 분기여서 당장 실수요자의 대출 규제 환경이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이 때문에 시세보다 저렴한 매도 물건들이 시장에 나와 있지만 수요층의 자금 마련 한계로 인해 거래로는 연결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한편 임대차 삼 법 시행 이 년 차인 팔월이 다가오면서 전세가격의 변동성이 커지고 있고 과거 대비 높아진 전세가격 부담 영향으로 사월 전세, 월세 거래 중 월세 비중이 처음으로 절반을 넘기는 등 월세화도 가속화되는 분위기입니다. 임대차 보증금 담보대출은 상대적으로 규제가 덜하지만 금리 인상기 대출이자 부담이 지속적으로 늘어남에 따라 무주택 실수요층은 정부의 대출 규제 완화를 앞두고 매매 혹은 전세와 월세 사이의 선택지를 두고 고민이 깊어질 전망입니다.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구 점 육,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시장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으로 나타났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사 퍼센트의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매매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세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광역시에서는 광주는 영 점 일칠 퍼센트, 부산은 영 점 영오 퍼센트, 울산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각각 보합권에서 소폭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사십육 점 칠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동구 전체 이백칠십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육백칠십구 개로 지난주 대비 백삼 개 증가하였습니다. 구 개 단지에서 매물 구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십사 개 단지에서는 육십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오십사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방촌동, 강변 일 차의 백칠 동 이 층, 육십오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사오억에서 이 점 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방촌동, 강변 이 차의 이백삼 동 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구삼억에서 이 점 구억으로 삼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방촌동, 강촌마을우방의 백육 동 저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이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육백칠십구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구백사십칠 개, 이십오 점 칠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팔백오십육 개, 오십 점 사오 퍼센트, 동일 매물은 팔십오 개, 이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삼 점 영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이백육십이 개, 육십일 점 사팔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십오 개, 십사 점 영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십일 개, 삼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구 점 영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대구시 동구 이백칠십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오백팔십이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십육 개 평형에서 십구 점 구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육 점 오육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사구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대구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평당가가 삼, 칠천이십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신암동 이안센트럴 D 주상복합 평당가가 이천이백사십삼만 원으로 이 위, 신천동 현대하이페리온 이 단지 주상복합 평당가가 이천육십구만 원으로 삼 위, 신천동 현대하이페리온 일 단지 주상복합 평당가가 천구백오십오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신천동 신라, 신천동 동부맨션, 신암동 이안동 대구, 신천동 성명맨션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시 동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백오십삼 점 구구억보다 구십팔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백오십삼 점 구구억보다 구십팔 점 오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이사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백오십삼 점 구구억보다 구십팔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사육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백오십삼 점 구구억보다 구십팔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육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신천동 동대구역 더샵 센터시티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백오십삼 점 구구억보다 구십팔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